네, 안녕하세요. 버터입니다. <clears throat> 음, 오늘은, 음, 어, 모드를 하나 가져왔는데, 어, 월드 이름은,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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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 아이템, 주, 주셈, 주셈, 키. 그 다음 이거는, 그니까, 그냥 막, 막, 막 칠까요? 어차피, 어차피. 저, 저런 시도는 없을 겁니다. 어차피. 자, 아, 그리고 제가 가지고 온 모드는 일꾼 모드라는 건데, 음, 그니까, 템, 그니까, 템을, 그니까, 주면은, 어, 광, 광산을 파주기도 하고, 그러니까 광산을 파주면, 체스트가 같이 나, 뭐, 체스트가 같이 나오는데, 거기다 석탄도 넣어주고, 석탄이랑 철 같은 걸 많이 넣어줘요. cobblestone이랑. 어, 원래 많이 걸리네. 그걸 많이 넣어주는데, 그니까, 그, 그니까, 그니까 우리보단 당연히 내구도가 좀 더 좋아요. 나무곡괭이 같은 건 넣어줘도, 넣어줘도. 근데, 음, 오래 못 파죠. 그니까, 어, 잠시만, 저기 협곡 있는 것 같은데. 올. 그니까, 오래 쓰질 못합니다. 그래서 다이아 같은 게 있어야 그나마. Y 한, 한 삼십? 그니까 그거까지 올라가요. 음, 자, 이렇게 안 해줍시다. 여유가 있어야 되니까. 아, 지금 렉이 너무 걸리는 관계로 일단 그 뭐냐. 일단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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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야를 좀 짧게 놨어요. 네, 렉, 렉이 너무 걸리니까. 렉 너무 걸리면 안 되거든요. 음, 바로 나왔네. 골 석탄. 도디댕기지. 브금. 자, 잠시 이렇게 해놓고. 어, 뭐야, 아우, 너무 많네. 솔직히 너무 많아도 캐기 귀찮은데. 나무 곡괭이 뭐, 한 김에 일명 다 캐어갑시다, 뭐. 자, 석탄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 시간 너무 오래 걸려요. 어, 뭐 주변에 협곡이 있었어. 이 시 괜찮, 괜찮, 괜찮다. 협곡 시대였어. 보시다시피 이 시는 짠, 짠 거, 짠 게, 짠 게 아니에요. 어, 어, 보시다시피 막 쳤거든요. 그 빠른 순간에 종이를 보고 그걸 좀 더 적었다는 건 신의 경지에 올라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어, 자, 그리고 또 제가 하던, 어, 이십사 시간 서버인데 그렇게 유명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십사 시간 서버인데 한, 어, 유명한 건가? 어쨌든, 그니까 이십사 시간 서버 지금 사람이 좀 적, 적다고 볼 수 있죠. 이십사 시간 아니면 엄청 많은 건데, 한, 최대 동접률이 이십오 명, 삼십 명 정도 돼요. 어, 원래 이십오 명, 삼십 명 정도 되는데, 그, 제가 카페를 가입을 안 하고 인터넷에서 바로, 그니까 아이피를 보고 들어간, 들어가서 법을 몰랐어요. 그래서, 그 뭐냐, 어, 음, 그니까, 그니까 닉네임, 한 컴퓨터로, 그니까 닉네임, 아이디를 두 개 만들면 밴, 밴이라던데. 아, 제가 몰랐거든요. 그니까 어제도 했었는데, 그니까 거, 거기서, 뭐냐, 그러니까 거기서, 그러니까 다른 사람 광산 어쩌다 들어가게 됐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밴 당한 게 아니고 광산에 들어갔어. 그래서 그 사람이 남기고 온 광물 그냥 몇 개 캐려고 했거든요. 그 사람은 거기서 많이 찾을 거니까. 그래서 거기서 석탄을 몇 개 캤어요. 근데 위에, 위에 다이아가 여섯 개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섯 개를 딱 캤, 캤어요. 그래서 다이아를 찾는 거 참 좋은 거잖아요. 그, 그러니까요. 그래서 딱 했는데 오늘, 어, 다른 걸로 들어가서 아이템을 좀 나누려고 하니까, 음, 아, 그니까, 나뭇잎은, 아, 그니까, 아이들, 나누려고 하니까, 어, 아이디를 두 개를 만들면 안 된다고 해서 그, 그 아이디를 밴을 당했어요. 아, 인벤토리. 그러니까 밴을 당했거든요. 아, 그래서 할 멀티 서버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요즘 들어오는 사람도 많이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어, 그니까, 어, 그니까, 어, 혹시 잘 아시는 멀티 서버 같은 거 있으시면 좀 저, 저, 적어주시기 바랄게요. 음, 아, 어떻게 닉네임, 닉네임을 두 개 만든다고 밴을 당하냐. 그러니까 그게 자동 밴인 것 같아요. 자동 밴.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자동으로 밴이 돼요. 그러니까 기, 기계? 그러니까 기계적이라고 해야 되나? 자동으로 밴이 됩니다. 그거. 무슨 플러그인지 모르겠는데. 음, 자, 자동으로 밴이 되네요. 아, 내 다이아 참 아깝네. 거기 있는 내 집은 어떡, 어떡하지? 자, 그 서버 아이피 알, 알려달라고 하시면 뭐 알려드릴게요. 어, 뭐 어차피 저는 그, 그 서버는 그냥 나중에 다른 컴퓨터로 드, 들어가든가 해서 할 겁니다. 음, 그렇게라도 해야, 해야, 해야 되니까요. 뭐 어쩔 수가 없잖아. 어, 아이디 잃어, 잃어버린 사람 심정이 있는데. 아니, 잃어, 잃어버렸다고 하지 마. 아우, 좀, 아우, 아이들 두 개 못 만든 이유가 없자, 없잖아요. 아, 없잖아요. 맞죠? 자, 너무 억-, 억울하다. 나무 분해해주고요. 한 셋 나올려나 안 나오네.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아까 그 협곡 있는 데 갑시다. 앞으로 계속 가면 되는 것 같은데. 어, 내가 여기서 스폰 됐구나. 앞으로 계속 가면, 올. 뭐지? 오, 엄청 깊다. 난 협곡이 더 보고 싶다. 올 협곡, 길다, 길다. 오, 철도 있고요. 오, 철 많네. 대, 어, 돼지도 있고. 엄청 많네. 뭐, 이래부터 다이아 찾을 것도, 어, 찾으면 좋은데. 알. 찾아서 나쁠 건 없잖아. 자, 어, 이거 혼자 움직이네.
저까지 어떻게 내려가냐? 기다려봐. 저, 저, 당, 당님. 아, 저 아직, 아직 정품이 아니라서. 어, 저기 있는 돼지도 잡고 싶은데. 어떻게 잡지? 야, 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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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형 떨어졌어. 이제 물로 떨어져야 되는데. 어, 밑에 돼지 많으니까 뭐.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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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준다. 오. 오, 이, 흑형 떨어져. 아닌데, 흑형, 아닌데, 백형, 백형? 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어. 갑, 갑자기 달리기가 안 됐어요. 어, 잠시만. 협곡 어디야, 협곡, 협곡. 협곡, 잠시만. 잃어버릴 템을 다 잃어버릴 순 없어. 협곡! 내 템! 안 돼, 안 돼. 어, 브금 소리 너무 크다, 나. 내 템! 원래 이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어, 자. 어, 어, 야, 그만해. 아, 기분 좋다. 템을 다시 다 먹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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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됐습니다. 살아, 살아, 사, 산 건 아니지만. 어쨌건. 아, 안, 안전, 템을 다 먹었으니까. 네, 가, 가까운 게 복이었죠. 어, 멀기라도 했으면, 뭐야. 멀기라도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음, 철 걱정은, 그러니까 당분간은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철 도구는 간단하게 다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석탄도 다 가져갑시다. 음, 협곡에서 하루 자야 될까? 아, 아까 양 많았는데? 아닌가? 없었나? 뭐, 뭐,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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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착각인가? 자, 아, 멀티 영상도 연재해야 되는데. 이거. 자, 자, 아, 그리고 제가 절 아시는 분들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영상 올렸어요. 근데 한 네 개인가, 네 개, 세 개, 그러니까 네 개, 네 개 올렸는데, 네 개를 올렸어요. 근데, 어, 인코딩을 잘, 그러니까 만질 줄 몰라서 화질이 너무 없, 없어갖고, 썩었다고 하면 어쨌든 너무 안 좋아갖고, 그걸 지워, 지워버렸어요. 다, 오늘. 그래서, 어, 이 마, 마이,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름 마인일지로 해서 다시 올라갈 거고요. 음, 너무 싱글로만 하면, 그러니까 싱글 이라고 적으면 좀 다르게 적어보고 싶었어요.
자, 오, 돼지가 많네요. 원래 돼지 고기 드랍 잘 안 하는데. 아, 역시 안 하네. 예. 칭, 칭찬해 주려고 했는데, 이, 나, 이, 이, 넌, 넌 나오겠지? 아, 나왔다. 그니까, 소 같은 경우는 거의, 거의 백 퍼센트 드랍을 하니까, 고기를. 저건 또 어떻게 하냐. 아, 여기 있네. 요거를 타고 올라갑시다. 올라갈 때도 문제인데. 석탄 일단 좀 많아야 되니까. 그 일꾼 모드 안에 설명을 드렸죠. 그러니까 일꾼 모드를 제가 합니다. 그래서 일꾼 모드가 뭔지 요번 시간에 바로 가르쳐 드릴게요. 그래서 근데 그러니까 그, 그게 자원을 모으, 모으긴 쉬워요. 다이아 곡괭이 하나 넣어놓으면, 그러니까 얘가 광산에 가서 엄청 많이 가져오긴 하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돌 같은 걸 넣어놓으면 내구도가 너무 적죠. 그래서 그렇게 많이 캐지 못할 겁니다. 이런 거? 라, 라이터. 그, 그래갖고, 어, 저기 숨겨진 철, 철이. 지금, 나, 나, 나랑, 나랑, 나, 나, 나 찾아봐라가. 자, 아, 이, 이 싱글 영상은, 음, 그러니까, 마지막, 어, 일단 퀘스트를 좀 내주시면 좀 감사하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채, 퀘스트를 받으면서 이 영상 끝낼 겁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퀘스트를, 어, 댓글에다 좀 달아주세요. 그래서, 어, 너무 또 어려운 퀘스트도 안 되고, 보상이 또 너무 과도하거나, 과도하다거나, 뭐 그런 식 퀘스트는 안, 안 되고요. 어, 그러니까 그런 식 퀘스트는 좀 고, 아니, 제가 할 수는 있겠죠. 시간만 많으면. 근데 이제 곧 개학이고 해서 시간이 많진 않잖아요. 어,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아니, 지금 너 화면 어둡네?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좀 더 시간이 너무 없기 때문에 요즘엔. 그래서, 음, 그래서 영상을 그렇게 또 자주 연재하지 못할 것 같아요. 영어 방학 동안에 찍으려고 했는데, 어, 계속 까먹고, 좀 그래갖고, 어, 어, 잠시만. 어우, 밤 되면 안 되는데. 난이도가 보통이네. 잠시만. 보통이 노멀입니다. 영어로 치면. 어, 잠시만. 내가 이, 이걸 캐고 있을 때가 아닌데. 철을 캐야 되는데. 잠시만. 아니, 좀 놔두고 가기 좀 찝찝하잖아요. 맞죠? 어, 나만 그런 게 아니야. 자, 빨리. 잠시, 잠시만. 기, 기, 기침. 어, 잠시만. 어, 기침 영상 잠시 안 하니까 잠시 영상 끊었어요. 아, 어, 감기 걸렸나 왜 이래. 아, 어, 저, 어, 저 감기 걸려서. 아, 감기, 아니, 감기 걸렸단다. 감기 걸린 것 같은데. 어, 갑자기, 어, 콧물 막 나오려고 그러네. 어, 좀, 영상이 좀 소리가 잡혀도 양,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제가 안, 안 그러려고 해도 그건 제가 어쩌, 어떻게 할 부분이 안 돼서.
잠시만, 분명히 거미가. 음, 근데 이 협곡, 어, 운, 운이 좋았네요. 올. 여기 주, 밑에 보시면 제가 화살표 가리키는 거 보시면 여기 동굴이 하나 더 있는데, 올 협곡 좋다. 운이 좋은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일단 요, 여기 살아 자야 될 것 같은데. 자, 자는 것도 무리인 것 같고, 어우, 석탄 좀 많은데. 횃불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주변이 밝아야 되니까. 뭐야, 뭐야, 뭐야. 잠시만요. 어, 영상 끄는 일이 너무 많아지는데 잠시 한 번만 끊을게요. 어, 됐다. 잠시만, 어, 뭐야. 아니, 제가 깨먹을 수 있는 이유는 갑자기, 그니까, 이렇게 시프트를 누르고 하면 한 번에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놔줘야 되는데, 이렇게 시프트, 그냥 마우스만 클릭해도 이렇게 돼야 되는데, 원래. 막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서. 게임 모드 써서 막 아이템 꺼냈다 집었다 그러면, 어, 뭐야. 올? 방금 뭐였지? 아, 뭐야, 왜 이래, 방금. 두 개, 두 개? 두 개 만들어주자. 내, 내일은 양, 양도 잡고 이제 슬슬 집도 찾아야 되고. 이렇게 하고. 음, 자, 어, 나 때릴 때까지 할 게 없는데. 아, 이거 아까 깨, 깨모 쓸 때 그거 잠시 아이템 집었다 꺼냈다 집었다 꺼냈다 그거 할 때 쓴 겁니다. 아니, 꺼, 꺼놓고. 음, 앞으로 뭐 좀 파볼까요? 응. 아, 철, 철. 철 있다. 어, 부서졌다. 어, 아, 저런, 저런. 두, 두 개? 잠시만. 에이, 알았어요. 알았는데, 그냥. 한번 해, 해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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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본 건 아닌데. 어쨌든 이거 한 다음에 알겠어요. 자, 자, 지금 집에, 어. 음, 철 다 구워졌을 겁니다, 아마 여기는. 여기는 다 구워주고, 빼고. 구웁시다. 음, 아우, 골고루 구워지겠는데? 철도 구워야 되는데. 자, 돌이나 캐고 봅시다. 아니, 또, 또, 돌, 돌, 돌 적자? 돌 적자, 뭐, 어쨌든, 돌이 좀 부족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한동안 더 캡시다, 좀. 자, 여유 있을 때까진 캐야 되죠, 뭐. 허세 부릴 것도 아니고. 어, 왜 내가 이걸로 캤지? 아예 아까워. 마크 소리랑 브금 소리랑 겹치군. 자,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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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굽고. 하지만 이거를 갖고, 음, 어, 일단 곡괭이를 하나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곡괭이, 곡괭이 만들고. 칼은 일단 이거 씁시다. 칼, 아, 칼 있구나. 다음에 만들어줘야 될 게 일단, 일단 없는 것 같은데. 네, 뭐 삽은 뭐 필요 없고. 음, 속도가 참 빠르군. 이것도 써야 돼. 헛, 마법 별거 이거 쓰다 안 돼? 이거 쓰, 이거 쓰기. 올, 나 잠시만. 요렇게. 네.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하면 올. 내고도가 그나마 좀 빨리, 빨리, 그나마 좀 아, 아껴야 되니까. 올. 자, 잠시만. 석탄 그냥 철곡갱을 캡시다. 영, 영상 보는 것도 지루할 거고. 또 너무 협곡이만 있으면 안 되니까. 어, 아침에 지금 영상이 십육 분 찍었네요. 한 이십오 분 찍고 한번 끝나야 될 것 같아요. 이십오 분. 아니, 이십 분? 그러니까 이십 분 찍고 한번 끝나야 될 것 같은데. 네. 자, 영상 화질이 좀 나을 것 같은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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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철 있나? 아, 철 있네. 뭐야, 아, 자, 셋, 올, 철, 철 부자 있는 것 같은. 올. 협곡이 있으니까 참 좋네요. 철 더 꼽아야 되는데. 자, 또 뭘 이제 꼽을 거 없나? 뭐, 거의 다 꼽은 것 같은데. 아침이 빨리 돼야 되는데. 돌이나 캐고 있읍시다, 돌. 돌부자. 저기 있는 자원을 다 캤고, 이, 이쪽 편만 탐험하면 되는데, 이제. 지금은 가볼까요? 오, 오, 나 방금 심장마비 올 뻔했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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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올. 어, 자기들끼리 싸운다. 올. 이거 희귀한 장면입니다. 봐주세요. 올. 누가 이길지 참 궁금하군. 자, 스켈레톤 선수. 어, 과연 누가 이길지. 올, 이거 좋군요. 이, 이 상태에서 내가 널 잡아먹어 주는 겁니다. 이, 이게 바로 주, 주워 먹기란. 어쩔 수 없어요. 강, 약, 약자가 강한 자를 야, 야비하게 이긴다는. 이게 동굴이 연결돼, 동굴이 연결이 돼 있으면 좀 곤, 곤란한데? 자, 자, 그래도 일단 밤이라서 빨리빨리 탐합시다. 어차피 동굴 아닌데 낮이나 밤이나 껌껌한 건 마찬가지입니다. 어차피. 어. 자, 자, 어, 언제 어디서 몬스터가 나올지 몰라요. 자, 빨리, 빨리, 빨리 캐져, 캐지고, 캐지고, 올라, 올라오는 길. 아이템이 한 번에 다 먹어지면 엄청 재밌는데. 뻑. 올 이제 아침, 아침이 되는 거, 잠시. 이제 시야를 좀 넓게 할까요? 응, 네. 됐네. 어, 어, 저기 돼지가. 어, 이를, 이렇게. 저기, 위에, 위에도 아마, 어, 자원이 있을 것, 오, 엔덤. 위에도 아마 철, 철이면 캐겠는데? 잠시만, 석탄이, 음, 석탄은 저 캘까 말까? 저 캐다 이십 몇 개? 아이, 캡시다, 뭐. 남아 도는 게 뭐, 철인데. 자, 뭐야. 아, 또 원터치가 되네. 아, 아니, 원, 원터치라고 부릅시다. 어, 그, 지금 스카이프 켜놨기 때문에 갑자기 전화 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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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지도. 음, 어, 스카이프 꺼놓고 했었는데, 올. 아, 잠시만. 아, 왜 동굴 연결된 거야, 하필. 아, 아니네. 맞나? 잠시 엔더맨 잘못 건드렸다고 진짜, 어. 불상사 발생하면 이번엔 진짜 좀 먼데. 이번에 죽으면 올라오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양털이 있어야 뭐 죽어도 거기서 태어나든 말든 한데. 자, 어, 어, 영상 지금 몇 분 찍었지? 아우, 영상이, 어, 이십 분 찍었네요. 어, 그럼 지금, 어, 여기서 한번 끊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지금까지 버터의 마인크래프트 마인일지 일 편이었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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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재, 재밌게 잘, 어, 봐, 봐, 봐주, 봐, 봐주세요. <clears throat> 어, 그럼 영상 끊겠습니다.